똥 쌌어. 이 레드 내려간다. 기저귀 가방을 싸겠습니다. 우선 기저귀, 물티슈, 마스크, 다음 퓨레 꽂아먹는 흘리지 않는 퓨레랑 같이, 그리고 로시 간식들, 견과류와 육포, 다음 뽀로로 보리차, 뽀로로 캔디, 그 다음 외출할 때 이제 소독 도구들, 다음 로라 장난감, 로라 젖꼭지까지. 외출 준비 끝. 앉아. 여기 앉아. 이거 신을 거 오늘. 하나 주세요, 얼음 거. 아까.
뭐야? 아빠 뻥?
아빠 뽕 안 했어. 안녕.
노미네이트 되는 일이 심심치 않게 일어나고 있습니다.
만져봐, 로시 만져봐. 귀여워. 아, 귀여워해줘.
안 돼.
손 이렇게. 아니야, 귀여운 애야. 와, 로시 잘한다.
아빠 다네.
응. 아빠. 바이. 얍. 우와.
아빠 거.
응, 아빠 거. 로시 안녕. 로시 바이. 로시 밥 잘 먹고 있어.
안녕.
안녕. 바이. 바이.
안녕.
바이.
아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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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야. 맞았네. 뜨거워. 빠빠야.